히브리서 일 장 말씀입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개관에서 말씀드린 대로 일 세기의 당시 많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환난과 핍박으로 신앙을 포기하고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 감수해야 할 희생이 컸기 때문이라기보다는 그리스도를 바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구약 호세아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하나님을 떠나버렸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니 그리스도를 떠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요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믿는 신앙이 있다면 목숨을 위협하는 핍박도 견딜 수 있을 거니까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들을 권면하기에 앞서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 우월하심을 강조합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선지자보다 우월하십니다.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셨던 하나님은 이제 마지막 때에는 직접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들 그리스도는 선지자로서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고 제사장으로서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며 왕으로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이렇게 구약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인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온전하게 성취하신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보다 우월하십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천사를 숭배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천사들은 말씀을 전달하는 메신저이지만 예수님은 말씀 그 자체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천사들은 경배를 드리는 존재이지만 예수님은 경배를 받으시는 존재이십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목적을 수행하기 위한 바람과 불꽃, 즉 쓰임받는 자들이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자체이시고 영원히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천사들은 유혹을 겪어본 적이 없지만 예수님은 사람들 속에서 사람을 위해 사셨고 의로운 삶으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천사들은 피조물이지만 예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라고 초청받은 적이 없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천사들은 성도들을 섬길 뿐 아무도 구원할 수 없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자, 핍박과 거짓 속에서 흔들리던 성도들을 위해 이 히브리서 기자는 값싼 위로나 동정, 헛된 희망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성도들의 눈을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주목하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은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여 바라보는 것이고 예수님을 묵상함으로 하늘의 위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말과 이 땅의 위로는 잠시 순간을 잊고 넘기게 해주는 정도이겠지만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하늘의 위로와 확신은 영원히 우리를 지켜주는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 땅의 것을 쫓아가고 이 땅에 썩어질 것들이 전부인 줄을 착각하고 살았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진정한 하늘의 위로와 평안을 경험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누구를 섬겨야 하는지, 누구를 따라야 하는지 분명히 알게 해주시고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신실한 믿음으로 쫓아가게 하셔서 세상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 마음을 다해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 주 예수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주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아픈 지체들을 치유하사 쾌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대신방 중입니다. 가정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모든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오며 기도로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의지하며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를 붙드시고 불쌍히 여기사 선한 손으로 개입하여 주시고 속히 이 위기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올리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은혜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